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교회, 가장 기뻐하는 영혼은 하나님 의지하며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영혼입니다. 우리의 수많은 달란트를 내가 가지고 일하는 것도 참 좋고, 저와 같이 이렇게 설교를 하는 것도 좋고, 여러 가지 하나님 부른 사명이 있지만, 하지만 설교자든 성도이든 간에 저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우리를 향한 모습이 있다면 기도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왜입니까? 기도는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절박한 마음이 담겨 있거든요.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신다는 믿음이 담겨 있는 것이거든요. 오늘 우리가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수많은 분주한 삶을 내려놓고 나왔습니다. 혹자는 말합니다. 나는 시간이 없어 못 가. 저는 여기에 있는 분들이 시간이 남아서 왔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갈급하기에, 주님이 내 인생을 도우실 줄 믿기에 그 은혜를 사모하며 나온 줄 믿습니다. 우리의 피곤한 몸을 뒤로하고 나왔습니다. 우리의 수많은 계획들을 내려놓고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온 여러분들을 축복하시고 우리의 이러한 기도를 하나님 기뻐 받으시서 정말로 하나님의 때에 놀란 부흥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믿음의 때가 있더라고요. 믿음의 우리도 신앙의 연수를 지날 때에 날마다 날마다 하루하루 은혜면 참 좋겠지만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폭발적으로 은혜를 주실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도 그러한 때가 있고 우리 인생에도 그러한 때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늘 기도하며 준비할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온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당장 그 기도가 정말로 눈앞에 보여지지는 않을지라도 응답이, 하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기도를 사용하여 주셔서 반드시 이루실 줄 믿고 오늘 그 놀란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정말로 믿음을 다해 마음을 다해 우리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의 기도입니다. 모세가 리더였습니다. 모세는 리더십이 좋았고 온유한 사람이었고 여러 가지 문제를 풀 수 있는 지혜도 가지고 있었고 인내심도 있었고 참 많은 달란트를 가진 사람이 모세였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다 뒤로하고 모세가 가장 잘하는 것이 하나 있었는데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모세는 참 하나님이 귀찮다 생각하실 정도로 하나님 잘 찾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일만 가지고 모세 앞에 나오기만 하면 모세는 뭐합니까? 쪼르르 하나님 앞에 달려나아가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성경에 모세야 이제 그만 나와라, 그 정도는 네가 할 수 있지 않니라고 하신 적이 없습니다. 늘 모세에게 하나님 말씀하시지요. 그리고 모세는 여호와의 말씀을 그대로 대언하는 역할들을 감당하는 모습들을 저희는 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모습을 볼 때에 기도하는 사람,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사소한 일이든 모든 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묻고 뜻을 구하는 그 한 사람을 찾으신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모세는 무슨 일을 만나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모세는 인생의 형통할 때도 기도하였고 인생의 위기가 닥쳐왔을 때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로 나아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을 원망하며 돌을 들어 죽이려고 할 때도 모세는 도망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무릎 꿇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였습니다. 아말렉과 싸울 때에도 모세는 뭐합니까? 산 위에 올라갑니다. 뭐합니까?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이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 고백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32장 오늘 32절 말씀을 보아서도 우리는 알 수 있지만 모세는 여전히 뭐하고 있습니까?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 어떠한 상황이었습니까? 우리 31절 말씀인데요. 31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사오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큰 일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모세가 여호와 앞에 또 나아갑니다. 마음이 어땠습니까? 슬펐다고 합니다. 슬프도소이다. 왜 슬펐습니까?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하나님 위하여가 아닙니다. 자기들을 위하여 무엇을 만들었다고요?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이것이 하나님 앞에 큰 죄가 되었습니다 라고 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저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간 그때를 기다리지 못해. 늘 문제는 뭡니까? 기다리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가 왜 찾아올까요? 늘 기다리지 못하는 것이 문제더라고요. 조금만 기다리면 은혜 때가 찾아오는데, 조금만 기다리면 관계 회복이 오는데, 조금만 기다리면 길이 열릴 수 있는데 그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뭐합니까? 포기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기다리지 못해 다른 길로 돌아섭니다. 어찌 보면 우리 인생의 승패는 기다림에 달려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내하는 것 못합니다. 잠시 이때만 지나면 더 좋은 때가 올 것을 눈으로 보지 못하기에 불안해하며 그저 그 자리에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붙잡고자 하는 거지요. 사람을 붙잡고 정말로 내 눈에 좋아 보이는 환경을 붙잡고 그러는 겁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자기만 보입니다. 조급해하는 나, 지금 이 때인데 이 때를 놓치면 내가 정말로 잘못될 것 같은 나의 마음의 중심에 마음을 빼앗겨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들을 행해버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그랬습니다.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조금만한 어려움이 찾아오면 그래서 원망하고 포기하고 뒤돌아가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완악한 모습이 또 나옵니다. 하나님 말씀 받으러 간 거잖아요. 지금 전쟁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걸 또 기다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자신들을 위하여 눈에 보이는 금신으로 만들어 이것이 마치 하나님인 양 그렇게 붙잡고 위안을 삼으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민낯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택함 받았고 하나님의 놀란 기적을 맛보았고 그렇게 홍해를 건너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라고 그렇게 외쳤으면서도 그들에게 신앙은 있었지만 여전히 신앙의 열매가 삶에서 뿌리 내리지 못했던 것입니다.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의 문제가 이러한 문제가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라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나를 구원하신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앎이 삶으로 연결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조그마한 어려움이 오면 믿음을 갑자기 어딘가로 그렇게 넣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다리지 못한 채 하나님 아닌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믿음은 온데간데 없고 나를 위하여, 나의 위안을 위하여 무언가를 만들려고 하는 정말로 우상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시며 마음이 너무나도 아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뭐 하겠다고 하십니까? 내가 저들을 진멸하겠다.
진멸해버리겠다. 하나님이 보실 때에도 그리하였던 겁니다. 계속해서 원망하며 계속해서 정말로 똑같은 길을 반복해 나아가는 그들의 완악함을 보고 하나님도 그들을 내가 진멸해버리겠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때 그런데 이 하나님의 진멸을 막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모세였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다급히 나아가 자기가 잘못한 것이 아닌데도, 자기는 시내산에 올라가 하나님 대면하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자기가 잘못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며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중보기도를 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이러한 기도를 들으시고 결국 어떻게 해요? 뜻을 돌이키사 그 백성들을 진멸하지 아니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요. 그리고 모세는 또다시 또다시 시내산으로 올라갑니다. 또다시 이전처럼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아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죄, 자기가 지은 죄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산 아래에서 지었던 죄에 대해 슬퍼하며 마치 그것이 내가 지은 죄인 양 슬퍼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은총을 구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32절 말씀인데요. 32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clears throat>
그렇지 아니하시오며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라고 고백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자신의 죽음으로 내가 죽어서 이 백성들의 죄가 사함받을 수만 있다면 하나님 그렇게 해달라는 겁니다. 내 이름이 생명책에서 제하여질지라도 하나님 이 백성 불쌍히 여기셔서 자기들이 지금 무엇을 잘못했는지 알지 못하는 저 우둔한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 살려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왜 모세는 목숨까지 걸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를 이렇게 한 것일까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 백성들, 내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백성들을 인도하며 그들을 사랑하게 되었고, 그들이 날마다 원망할지라도 그들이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내가 인도할 백성인 줄 알았기에 모세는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으면서까지 하나님 앞에 저들을 살려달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정말로 자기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였습니다. 사랑하지 않았다면 이럴 수 없습니다.
물론 참 그들이 마음 아프게 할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모세는 그들을 사랑했습니다. 그들이 돌을 던질 때도 그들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로 목숨을 걸고 사랑할 만한 사람들입니까? 아닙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해왔는지 모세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9장 4절인데요. 우리 신명기 9장 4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명기 9장 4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언제요? 항상 여호와를 뭐 했다고요? 거역하여 왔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전적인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은 은혜로 그들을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그 은혜와는 달리 그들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 은혜 주실 때는 하나님 찬양하지만 잠시 잠깐 어려우면 하나님 버리고 하나님을 다른 것으로 바꾸려고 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의 삶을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불순종하고 반항하고 원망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이 세우신 모세마저 죽이려고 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그들과는 달리 모세는 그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끝까지 사랑합니다. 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진멸하고 모세야, 너를 조상으로 하는 새로운 민족 일으키겠다라고 말씀하실 때에도 모세는 안 됩니다 라고 말하며 이 완악한 백성들의 죄를 사해달라고 자신의 목숨을 걸고 중보하며 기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백성들의 죄 사함과 구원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았던 이 모세의 희생적인 사랑은 인간의 죄의 그 대속의 은혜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나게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완악한 우리 인간을 위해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으며 죽으시면서도 예수님은 그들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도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을 위하여 중보하며 기도하셨습니다. 모세는, 이 구약의 모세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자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는 단순한 어떤 기도가 아니라 생명을 내어놓는 죽음을 통해서만 사해질 수 있다는 것을 알았기에 자신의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제발 제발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저들의 죄를 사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애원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의 이러한 생명을 거는 중보의 기도를 통해서 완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멸되지 않고 살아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 모세의 기도가 죽음을 생명으로 옮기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모세의 중보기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중보기도란 무엇일까요? 중보기도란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엄밀하게 말하면 하나님과 나, 우리 사이에 유일한 중보자는 누구밖에 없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습니다. 예수님이 화목제물이 되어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은혜를 얻었기 때문에 중보기도는 궁극적으로 말한다면 오직 예수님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남을 위해 기도하는 것을 무엇으로 말할까요? 엄밀하게 말한다면 우리는 신학적으로 그것을 도고기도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도고를 하라고 하지요. 빌, 도, 고할, 고. 문자적으로 보면 기도로 고한다는 뜻입니다. 요즘에는 중보기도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고 도고기도, 중보적 기도라는 말을 사용하도록 권합니다. 자칫 유일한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훼손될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우리가 우리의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생명 다해 기도한다면 이 중보기도라는 말을 사용하고 사용하지 않고 이것이 큰 어려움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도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중보하며 기도할 수 있는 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이 용어가 옳다 그르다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가 이렇게 생명 다해 기도한 중보적 기도, 중보기도, 이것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이러한 기도를 얼마나 하나님이 찾으시는지를 함께 나누며, 하나님, 내가 기도하는데 나를 위해서만 기도하지 않고 내 가족, 내게 속한 어떠한 울타리를 위해서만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놀라운 은혜를 바라며 기도할 수 있게 하옵소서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들어 쓰실 것이라고 반드시 믿습니다. 여러분, 중보기도하는 우리에게 어떠한 유혹을 줄까요? 그렇다면 이 기도는 나 자신을 향한 이기심을 넘어 한 영혼의 소중함을 깨닫고 정말로 이 기도가 얼마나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는지를 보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 개인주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기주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남을 돌아볼 틈이 없고요. 늘 자기 자신에게만 집중하며 살아갑니다. 수십 년 전만 해도 참 이렇게 금요일에 많은 사람들 모여서 함께하는 시간들이 많았는데 이제는 저마다 너무나도 많은 스케줄들이 있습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 나를 어떻게 사랑할까? 그래, 일주일 동안 일한 나를 위해서 어떠한 선물을 내가 스스로 줄까 생각하며 정말로 산으로 들로 나가며 자신들을 즐기기 위한 인생을 살아가기에 급급한 시대 가운데 우리는 처해 있습니다. 성경은 말세가 되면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살아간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기심을 뛰어넘어 다른 사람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다른 어떠한 나라를 위하여, 수많은 어떠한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중보기도는 이러한 우리로 하여금 이기심을 뛰어넘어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고 한 영혼의 가치를 깨달아 알게 합니다. <clears throat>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면, 여러분들 기도하면 물질이 있는 곳에 사람의 마음이 있다고 했는데 기도하는 그 심령에 그 사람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누군가를 향해서 기도하기 시작하면 우리의 마음도 그곳을 향하게 되더라고요. 그곳에 그 사람에게 관심이 가게 됩니다. 중보기도의 힘이 바로 저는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학 시절에 기독교 동아리에서 12시만 되면은 특별히 수업이 없으면 그 시간에 함께 모여 중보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루는 인도, 하루는 스리랑카, 하루는 탄자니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가보지 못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하루 기도를 맡기더라고요. 인도라는 땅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제게 맡겨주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할까요? 인도를 가본 적도 없고 그때는 인도가 어디에 붙어 있는지도 잘 몰랐는데 인도에 대해서 관심이 갖게 되기 시작합니다. 점점 인도에 대한 책을 사보고, 아, 인도에는 이렇게 많은 신들이 있구나, 이렇게 많은 우상이 있구나, 아, 이렇게 굶고 살아가는 영혼들이 많구나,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마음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중보기도를 하게 됨을 통하여 그 나라에 대해서 알게 하려고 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알게 하려고 하는 제 마음이 가득해짐을 느껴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기도하며 인도라는 땅을 사랑하는 마음들을 부어주시더라고요. 결국 한 번도 만나보지 않은 그 나라의 아이들의 눈망울이 내 마음속에 들어오기 시작하고 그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저를 보게 되더라고요. 하나님이 제가 첫 사역을 하고 이제 전임 첫 사역을 할 때에 서울에 가서 사역을 하면서 첫 번째로 보내신 곳이 제가 의도한 것이 아니었는데 인도 땅이었습니다. 인도를 하나님이 몇 번이나 가게 하시더라고요. 한 번 가면 다시는 가고 싶지 않은 참 힘든 그곳, 기온도 그렇고 위생도 그렇고 모든 것이 다 힘든 그곳. 그런데 하나님이 보내어 주시더라고요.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그 땅을 내가 밟고 그 젊은 시절에 그 땅 가운데서 두 손 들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그 땅에 돌아오는 역사를 허락해달라고 작은 동아리 방에서 기도하였던 그 중보기도가 결국 하나님의 때가 되어 열매 맺어 그 땅을 밝게 하시고 그 땅 사람들에게 제가 그렇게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고 저로 인하여 예수 믿고 우상 버리고 돌아오는 그 사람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은 살아있구나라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주님이 원하시는 이 중보기도를 함으로 우리의 마음의 지경과 우리의 세상을 믿음의 눈으로 보는 지경을 하나님이 넓히실 줄 믿습니다. 기도의 지경이 넓혀지면 우리의 마음도 넓어지고 우리의 시선도 우리의 생각도 넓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중보기도를 들으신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사하시고 백성들을 진멸하시겠다는 화를 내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가 죄악으로 말미암아 멸망당할 때에, 멸망받게 될 때에 <coughs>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를 통해 롯의 가족들이 구원받게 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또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의 간절한 중보기도로 감옥에 갇혀있던 베드로가 옥문이 열림으로 구원을 받게 되는 기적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중보기도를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기도하는 자를 통하여 일하기를 오늘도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오늘 이 모세와 같이 지금 이 시대에도 그렇게 기도하는 한 사람을 찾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의 기도의 지경이 어디까지입니까?
늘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기도할 수 있더라고요. 늘 내 자녀, 건강, 교회, 저는 기도의 지경이 조금 더 넓혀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부산 땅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 땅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여러 가지 매스컴을 통해서 얻게 되는 수많은 정보들이 있는데 아, 그렇구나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것을 우리의 기도의 제목으로 삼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십시오. 그래야 할 때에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통하여 놀라운 일들을 행해 가실 것입니다. 에스겔 22장 30절 말씀인데요. 우리 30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바벨론 포로 시대에도 여전히 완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clears throat> 그 땅을 위해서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두 팔 벌려 막아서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그렇게 진멸하려고 하실 때에 완악한 이스라엘 백성들 멸망하지 말라고 그 성벽에 들어가 하나님을 막고 기도하는 한 사람을 찾으신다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없었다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시대는 어떻습니까? 교회가 이전과 같이 빛의 사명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수많은 소식들을 듣습니다. 그런데 그 소식들 앞에 우리는 야, 교회가 변했어, 교회가 그러면 돼, 목사가 그러면 돼 라고 말은 하면서 얼마나 얼마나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까? 이 땅에 수많은 참 완악한 것들이 많은데 쯧쯧쯧 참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려고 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얼마나 우리는 그 현실을 바라보며 안타까워하며 기도하고 있는지요. 하나님은 모세와 같이 사랑하는 여러분, 이 민족을 품고 기도하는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무너져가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깨어져가는 가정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어떠한 수많은 말을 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한 사람을 지금도 찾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위하여 얼마나 기도하고 있습니까? 정말로 전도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고 있습니까? 담임 목사와 당회와 모든 기관들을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기도하고 있습니까?
기도하는 만큼 하나님은 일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더욱더 넓어지고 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위한 기도를 넘어서 남을 위해 기도할 때에 주님의 마음이 더욱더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임하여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넘쳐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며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